짠. 아, 진짜 잘 보인다. 손을 막 잡아당기면 안 돼. 손 잡아당기면
끊어져가지고. 조금 뭐해?
5 곱하기 1 메가파이. 이게 컴퓨터 안에 이런 게 다 들어있어, 세정아, 혜민아.
야, 너.
컴퓨터 안에.
아빠 컴퓨터 가지고 이거 할래.
응? 그건 컴퓨터 가지고 하려면은 프로그래밍을 배워야 돼. 컴퓨터의 말을 배워야 돼. 우리가 영어 배우듯이 컴퓨터 하는 말을 배워야 돼요. 관심을 좀 갖길래. 자, 여기도 세정이가 껴봐.
아빠 안 돼.
아니야, 할 수 있어. 언니가 지금 하나 꼈어. 이 전선은 뭐야? 우리 몸 따지면 피가 혈관 같은 거, 혈관. 그 길로 전기가 다니는 거야.
100초 아직도 여기야?
그라운드. 지금 제일 중요한 부분이야. 전선 연결하는 부분.
아빠 이건 어떻게?
그래. 이게 드라이버야. 드라이버를 이렇게 돌려서 잠그는 거야. 안 움직이게. 자, 아빠 도와줄게.
아빠 안 나오게 하려고 이것도 불어.
맞아.
아빠 이거 작은
빠지면 안 되니까. 오른쪽으로. 그건 왼쪽이지?
방향을 바꾸면
그렇지. 잠글 땐 오른쪽.
끝.
그렇지.
아빠 그리워.
길을 만들고 있는 거야, 세정이가.
아빠 나.
또 온다. 세정이가 맞는 길로 다닌다.